전에 지금 법원에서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이 소식부터 짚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조금 전에 저희가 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 연장 여부 조만간 결정 난다고 했는데 결정이 났습니다. 법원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구속을 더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바로 박근혜 전 대통령 측의 증거인멸 염려가 있다. 이게 재판부가 내린 결정이고요. 자, 이로써 최소한 2개월이 더 연장되게 됩니다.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기한 당초 이번 달 16일, 다음 주 월요일 자정까지였는데 1차로 2개월이 더 연장되면서 12월 16일까지 더 연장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노은지 기자, 어떤 게 좀 이게 결정 사유가 됐을까요?
일단은 재판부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만약에 그 구속 기한이 연장이 된다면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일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사실 뭐 증거인멸이라는 게 다른 것이 아니고 일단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여러 가지 혐의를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여러 가지 뭐 증인으로 채택이 됐을 때 뭐 재판에 나오지 않는다든지 여러 번 이제 출석을 거부를 하면서 영장까지 발부가 될 정도로 이제 그렇게 조금 이제 나오지 않는 듯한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런 것들이 바로 다음 재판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지 않을 그런 우려가 있지 않을까. 이거를 곧 도주의 우려다 이런 식으로 좀 봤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그리고 아까 저희도 이제 잠깐 언급을 해드렸지만 지금 뭐 법원 앞에 계속해서 반대 집회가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내곡동에서 집회를 이어가겠다. 이런 외부에서 소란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만일의 사태도 좀 대비를 했어야 할 것 같고 그리고 특히 내곡동으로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돌아갔을 때 지지자들이 뭐 나오지 못하게 막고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추가적인 어떤 혼란, 혼잡이 벌어질 수 있는 것 이것도 재판부에서 상당히 <coughs> 검토를 하는데 영향을 줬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자, 지금 노은지 기자가 설명을 했는데 강병규 기자, 지금 지지자들이 그렇지 않아도 법원 앞에서 계속 집회를 이어가고 있고 또 대한애국당 조원진 공동대표 같은 경우에는 죽을 각오로 임하겠다 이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악작용을 했을, 부작용을 미쳤을 가능성도 제기가 되겠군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일단 우리는 뭐 정치부 기자들이니까 국정감사 기간 동안에 조원진 의원을 포함해서 일부 한국당 의원들이 이제 태블릿 PC를 둘러싼 그 국정감사 증인 채택을 가지고 좀 실랑이가 좀 더 거세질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이 보시는 화면이 저번에 이제 잔디밭, 국회 잔디밭에서 태극기를 꽂았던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자들의 모습인데 이런 모습이 한 차원 더 노골적으로 좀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뭐 노은지 기자도 설명을 했지만 일단 집 앞에 내곡동 사저 앞에서 일단 집회가 예정돼 있고요. 지금 법원 앞에서 뭐 천막을 치고 라면을 먹으면서 일단 버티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혹은 단식 투쟁을 하는 사람들 16일까지 총력 투쟁하겠다 이렇게 주장한 상태 아닙니까? 16일 떠나서 지금 이번 달, 다음 달까지 2개월 동안에 계속 법원 앞에 집회가 상시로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전해드릴 때 1차로 2개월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최장 6개월이 더 연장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6개월이라면 내년 4월 달에 1심 선고가 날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물론 그 전에 날 수도 있지만, 자, 노은지 기자, 내년까지 이 1심 재판 이어지고 또 선고 결과 또 이후 향후에 항소심 일정까지 본다면 내년 6월 13일 지방선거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자유한국당도 이런 구속연장 시도 자체가 지방선거에 영향을 줄 목적이 아니냐 이런 식의 의혹을 제기를 한 겁니다. 일단 말씀하신 대로 2개월 연장 이후에 뭐 여러 번 이제 연장 기간을 좀 늘려가면서 최장 6개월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뭐 6개월이 연장이 됐다고 가정을 한다면 내년 4월 중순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방선거 전에 뭐 1심과 2심 재판이 진행되면서 여러 가지 혐의가 추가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과정 속에 여러 가지 관련자들, 국정농단 관련자들, 뭐 정호성, 안종범 이런 사람들의 1심 선고도 있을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영향을 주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특히 또 청와대에서 캐비넷 문건이라고 계속 얘기를 꺼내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뭔가 좀 계속해서 추가로 뭔가 혐의가 늘어나는 이런 상황들이 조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야당에서 우려와 함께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강병규 기자, 지금 그렇다면 청와대 뭐 지금 야당이나 이런 쪽에서 얘기하지만 청와대 연관성, 뭐 정치적 파장 이런 거 얘기하지만 청와대 입장은 또 다를 것 같아요.
예, 일단 청와대는 오늘 이 구속 연장 결정이 나기 전까지 아무 말도 없이, 그러니까 기자들이 물어도 크게 대답을 하지 않는 모습으로 일단 버텨왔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어제 그 공개됐던 임종석 비서실장이 발표했던 세월호 그 보고 시간 조작 그 사건 관련해서 이제 야당이 거센 비판을 하고 있고, 이거는 뭐 판사에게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거다라는 수준의 그런 비판이 나왔고 비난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좀 아낀 것으로 보이는데, 당분간은 사실 이런 야당의 비판이 거세질 것으로 보이고요. 청와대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이 구속연장 결정에 대해서 크게 활발하게 논평을 내지는 않을 것으로 당분간은 짐작되고 있습니다.
자, 정치권에 미칠 파장, 특히 보수 정당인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홍준표 대표가 추진하고 있는 혁신 작업은 어떻게 될까요? 노은지 기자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지금 당에서 나오는 얘기는 홍준표 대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출당을 계속해서 방미전에 마무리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정우택 원내대표도 오늘 좀 의미심장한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사실 출당 조치라는 게 통합의 어떤 촉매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사실 통합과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출당은 별개 문제라고 선을 그으면서도 이게 촉매제가 될 수 있다. 이 얘기를 좀 바꿔서 생각해보면 그 바른정당 전당대회 이전에 통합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른정당 전당대회 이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출당까지도 마무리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고요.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새로운 소식이 들어와서 전해드릴 텐데 재판부에 어제 그 청와대에서 공개한 문건이 뭔가 영향을 줬느냐, 구속 연장에 영향을 줬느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재판부는 그건 구속 사안에서 결정할 뭐 감안해야 될 그런 사유가 아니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검찰이 방금 전에 지금 입장을 냈습니다. 구속연장을 좀 청구한 입장이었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금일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새로운 구속영장이 발부돼서 검찰은 구속기간 만료 전에 이를 집행할 예정이다. 일단 2개월의 구속기간을 추가로 연장을 했고 신병을 확보했기 때문에 좀 더 추가적인 롯데, 특히 SK 등 대기업에 관한 추가적인 뇌물 혐의를 입증하는 데 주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구속연장이 결정되면서 우리 정치권에 미칠 파장까지 저희가 발빠르게 한번 짚어봤는데요. 추가로 이어지는 속보랑 새로운 분석들 이어지는 채널A 뉴스 A에서도 계속 전해드리도록 약속을 드리겠고요.